건강을 위해서 뛰고 있는 나주시장윤병태 인사드립니다. 어, 저도 시작부터 같이 하고 싶었는데 오늘 일정이 많다 보니까 이게 좀 어, 마지막 노래를 같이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서 어, 아쉽게 생각하면서도 또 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 어, 오늘 우리 나주 하모니 합창단 어, 정말 특별한 무대라고 생각합니다. 어, 지난 십 년 동안 어, 마을 합창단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오늘 이렇게 에, 첫 정기 연주회로 하모니 합창단이라는 이름으로 어, 어, 하는 날까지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하셨을까. 원래 전문 이렇게 합창단원들이 아니고 똑같이 여러분과 같이 생업에 종사하신 분들인데 에, 오늘 이렇게 훌륭한 무대를 이렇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우리 어, 홍금선 우리 단장님, 에, 그리고 권효진 우리 지휘자님을 비롯한 우리 단원 여러분께 여러분 한번 큰 응원의 박수, 예, <laughs> 감사합니다. 예, 예, 그리고 우리 또 선영남, 어, 우리 또 빛가람동 합창단에서도 오늘 특별 출연해 주시고, 우리 티비에스 어린이 우리 합창단에서 오늘 또 이렇게 크리스마스 캐롤송을 같이 해주셨는데, 에, 이 에, 빛가람 합창단과 어, 어린이 합창단에서도 한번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에, 에, 고맙습니다. 에, 이렇게 이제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어, 크리스마스 캐롤송까지 듣게 되니까 정말 따뜻한 마음이 듭니다. 한 해 동안의 모든 일들이 오늘 합창단, 어, 노래 속에서 또 위로를 받고 또 더 큰 또 희망을 또 갖는 그런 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우리 시민 여러분들의 또 큰 응원 속에서 우리 나주시는 이천이십오 년, 어, 정말 큰 도약을 이루고 또 역사적인 해를 어, 기록될 수 있는 그런 성과들을 또 만들어냈습니다. 어, 여러분 아시겠지만, 어, 핵융합 연구시설, 어, 우리, 우리 나주로 최종 유치가 됐습니다. 네, <laughs> 고맙습니다. 어, 정말 그 인류가 생각하는 꿈의 에너지라고 합니다. 에, 무한 청정, 어, 또 그 에너지를 우리 나주에서 시작할 수 있다는 게, 에, 참으로 자랑스럽고, 또 앞으로 우리, 우리 어린아이들 많이 있는데 우리 어린아이들이 그런 미래를 꿈꾸면서, 어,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기반을 이번에 마련했다는 의미에서 참으로, 어, 뜻깊게 생각하고요. 또 그뿐 아니라 또 국립에너지 또 전문과학관도, 어, 내년에 착공이 되게 돼 있습니다. 에,